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요거 오더 1루미트입니다. 오더 1루미트. 네, 요거는 1등급. 네, 오더 미트고, 퀄리티가, 가죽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 지금 손에 닿는 요 감촉이, 예, 좋아요, 좋아요. 예. 물론 빨간색도 좋습니다. 좋은데 특히 이제 검정색이 은은하게 광이 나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물론 이제 길들여 봐야겠지만, 예, 어쨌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요거는 211 착수에서 기본 각잡기, 예, 기본 각잡기인데, 수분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요것도 아마 받으셨을 때 뻑뻑함이 꽤 있으실 겁니다. 기본 각잡기니까 공이 잡을 정도. 근데 아마 받으셨을 때는 거의 안 움직이지 않을까. 근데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각잡기는 사용하실 분이 글러브질을 해가면서 자기 손에 맞게끔 하시라고 아주 기본만 해드리는 기본 각잡기니까, 네, 거기까지 해서 일단, 예, 영상은, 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1등급 검정 가죽은 정말 이거 거의 돌이에요, 돌. 상당히 지금 제가 마사지를 꽤 했는데도, 예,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예, 뭐 공을 못 잡진 않아요. 예, 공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걸 뭐 잡는다고 하긴 좀 어렵고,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아주 단단하고 아주 짱짱합니다. 가죽에 얼마나 좀 힘이 있느냐, 그리고 그 가죽의 두께도 뭐 관련이 있기도 하고, 여러모로 지금 굉장히 단단하고 하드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좋으실 겁니다. 예. 그래서 재팬스티어 검정색 1등급, 예, 재팬스티어 검정색을 하시면 거의 이 정도 선이에요. 예, 뭐 약간 테라다 쪽은 조금 무르지만, 그래도 테라다도 조금 무른 형태의 무른 가공을 하는 가죽사의 가죽이지만 조금 이렇게 짱짱한 건 상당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은, 예, 굉장히 하드하고 단단하고 아주 그냥 짱짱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사지를 당연히 더 해드릴 거지만, 힘들다. 예, 요거보다 조금 더 되는, 요 정도 되는 선까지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오일링은 간단하게 해서 보내드릴 거고, 아, 예. 아, 지금 뭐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질감이나 촉감이나 광택은 너무너무 좋고요. 예. 근데 이렇게 하다 할지는 몰랐네요. 아, 제가 좀 신경 써서 한다고 했는데 그냥 이거는 진짜, 아, 물 작업하면 딱인데, 아, 아쉽네요. 물 작업하면 그냥 탁탁탁 할 정도로 되는데, 뭐 일단 직접 길들이기를 해 나가시면서 손에 맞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기존에 또 오더도 또 해주셨었고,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예, 여기서 조금만 더 해서 보내드릴 거고, 예, 여러분들 지금 1등급, 아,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밑에 여기 부분이, 예, 제가 그때 클레임이 있어가지고 공장에 얘기했더니 지금 조금 보완이 됐습니다. 이 바인딩이 조금 더 내려와서 마감을 했어요. 이게 사실 문제거리가 아닌데 문제가 됐으니까 어쨌든 보완이 됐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저희 스탠다드 패턴 1루미트는 바인딩이 조금 더 내려와서 그 날카롭게 재단이 딱 꺾인 그런 부분에 터진 듯한 느낌이 없게끔 제작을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요청을 드렸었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그런 <laughs> 부분인데, 너무나도 예민한 분이 그거를 찾아내셔가지고 하자가 아닌 걸 하자로 만드셔가지고 제가 상당히 지금도 또 생각하면, 그 안 좋은 기억이죠. 저희 업자들의 굉장히 힘든 부분인데 이거를 제가 알아달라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 막 음식으로 비유하기는 좀 그런데 자동차로 비유할게요. 막 한 일주일 타고 다녔어요. 일주일 타고 다니는데 원래 자동차가 바람 소리도 들어오고 뭐 하다못해 습기도 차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잘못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자연현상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바꿔달라고 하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어느 자동차 회사가 그걸 바꿔줍니까? 예, 환불 안 해줍니다. 하자인 거를 밝혀내야 되는데, 예, 그런 경우 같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조금 많이 안타까운데 좀 솔직히 좀 그렇죠. 예, 여기 마침 또 보이네요. 예, 좌투 관심 있으시면 진짜 싸게 드릴 거예요. 이거 거짓말 안 하고 싸게 드릴 거니까. 예, 이게 30만 원인데, 예, 제가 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20만 원에. 예, 좌투분들, 예, 연락 주시고요. 주변에 좌투 1루미트 찾으신 분이 있으면, 예, 연결해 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예, 조금 더 작업을 해서 내일 작업을 해서, 이것도 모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